예제 십사 다시 삼은 어, 여기 한 케이스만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어, 뭘 보고 싶으냐면 아까는 어, 경계 조건이, 그러니까 어, 지점이 한쪽으로만 있었죠. 예, 이렇게 한쪽으로만 있었는데 어, 지금은 네 변이 다 겨-, 어, 지점으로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그 이전에는 힘이 요 가운데 떨어지면 그게 이 지점, 이 방향으로만 주로 흘러갔었는데 이제는 가운데 떨어진 하중이 이쪽으로도 가지만 이쪽으로도 간다. 예, 그거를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요 한 케이스만 해보겠습니다. 요 첫 번째 케이스만 같이 하면서 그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New Project로 하고요. New Project로 가고 그 다음에는 Structure는 그냥 쓰리디, 쓰리디로 해놓고 Base Structure에서 Plate로 가고요. 이번에는 오 미터, 오 미터로 갔습니다. Material은 여전히 에스엠 사백이고 그 다음에 thickness는 영 점 일 미터, 영 점 일 미터입니다. 어, 전체를, 어, 오 미터, 오 미터니까 그냥 영 점 오 미터 정도로 나눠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어, 마이너스 구십 도를 돌리고요. 그래서 오케이 하면 자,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걸 위에서 보겠습니다. 자, 그럼 boundary condition을, 어, 이쪽 편하고 이쪽 편을 힌지로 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여기, 여기하고 여기는 디제트만 구색하도록 하겠습니다. 됐고요. 그 다음에 하중을 넣어야 되겠죠. 하중, load, 하중을 넣어야 됩니다. Static load case 그냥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Load case 일 번 define, user define load로 하고 집중 하중 하나만 해보겠습니다. 어, nodal load가 되고요. 어, 가운데에, 가운데가 자, 봅시다. 부재번호를 한번 보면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다시요. 여기죠. 여기에 에프제트를 마이너스 백 하겠습니다. 봅시다. 옆에서 보면 네, 잘 들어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는 해석하겠습니다. Perform Analysis. 그래서 이거는 example 십사 다시 삼으로 하고요. 그래서 해석이 끝났습니다. 일단 부재 번호는 빼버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뭘 보느냐면 결과에서 대표적으로 리액션만 보도록 하죠. 뭐 리액션을 보면 어, value까지 같이 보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이게 전부 다 어, 이렇게 대칭으로 변하는 걸 볼 수 있죠. 대칭으로. 예, 그래서 여기는 가운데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서 이쪽으로도 힘이 가고 이쪽으로도 힘이 가고 이쪽으로도 힘이 가고 이쪽으로도 힘이 갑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어, 이방향 슬래브, 이방향 평양, 평, 어, 슬래브라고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말해서 떨어지는 힘이, 우리는 지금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습니다만 모든 구조물은 구조물에 작용하는 힘을 지반까지, 지점까지 안전하게 전달하는 것이 구조물의 기능입니다. 그래서 그 이전에는 여기하고 여기만 구속이 되었을 때는 떨어지는 하중이 여기하고 여기로만 흘러갔고, 지금은 이쪽하고 이쪽도 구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떨어지는 힘이 일로도 일로도 이쪽으로도 이쪽으로도 흘러간다는 것을 이렇게 알 수가 있고, 당연히 이 결과는 사방향으로 다 대칭이 돼야 되겠죠. 그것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어, 요 예제 십사 다시 삼에서는 그걸 보고 보자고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